네, 어, 다이와 긴로 릴입니다. 어, 메모 잘해주셨고요. 일단 회전 소음, 예, 소음 많은 거 부분하고 베일이 레, 브레이크 레버에 닿는 부분 여기 닿거든요. 그리고 드랙 부분들, 어, 까지 다 해주셨습니다. 일단 제가 오버를 하고요. 다 점검하겠습니다. 내부 지금 부분인데요. 최악의 경우 같으네요. 지금 안에 그리스를 너무 많이 과주하셨고 오일도 지금 현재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음, 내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그리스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죠. 어, 기아 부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어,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 예, 기어 상태는 마모는 좀 심합니다. 어, 스크래치나 뭐 부식은 없지만 전반적으로 뭐 사용감은 좀 상당히 좀 많아 보입니다. 예, 피니언 기어고요. 어, 역시 좀 부식이 좀 있습니다. 이 모델은 벌겋게 지금 현재 녹이 좀 현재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안에 내부 베어링은 전체적으로 다 불량입니다. 지금 그 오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서 베어링 손상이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교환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예, 릴링 좋고요. 회전 손상이 없습니다. 네. 네. 어, 베어링 총 여섯 군데 하고요. 이 슬라이더, 어, 부분이 좀, 요 기어 산을 조금 한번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샤프트가 한 번씩 이제 제대로 왔다 갔다 안 하는 그런 기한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까지 다 교환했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